1000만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10만 배예요. 10만 배. 10만원치만 샀어도 100억입니다. 100억. 2천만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얘는 20만 배예요. 20만 배. 상장 전에 미리 채굴해서 공짜 돈 벌어가세요. 네이버 업비트에서 선착순 10만 명에게 비트코인 10,000원을 준다고 합니다. 빨리 참여하세요. 선착순 3,000명에게 100 USDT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6월 25일부터 6월 30일까지 해외 사이트니까 자세한 내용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슈퍼워크와 밀크 airdrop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총 2만 달러 규모의 밀크와 4만 5천 달러 슈퍼워크 airdrop 한다고 하니 네, 공짜 돈 벌어가세요. 7월 9일까지입니다. 네, 6월 27일 비트코인 시황 좀 볼 텐데 여기 저항 구간을 뚫고 올라와야 돼요. 네, 업비트 기준으로. 네, 계속 여기서 저항받고 있죠. 하지만 지금 바이낸스 차트를 보게 되면, 바이낸스 선물 차트를 보게 되면 여기 아직 근처도 못 갔습니다. 좀 달라요. 네, 업비트 비트코인 차트랑 네, 바이낸스 비트코인 차트랑 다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둘 다 봐야죠. 네, 그래도 공통적인 거는 둘 다 이동평균선 위에 지금 5일선 위에 캔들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더 올라갈 가능성은 있습니다. 확률이 더 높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캔들 자체가 지금 올라와 있죠. 지금 이동평균선 위에다가 지금 그래가지고 네, 한번 네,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여기 돌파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되면 충분히 또 알트코인 불장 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149억 달러 상당의 BTC 옵션 만기일이라고 하네요. 네, 우리나라 돈으로 20조 원이 넘는 돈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코인베이스 CEO는 매주 BTC 보유량을 늘리고 있다고 합니다. 탐욕 지수가 지금 높아요. 지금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보시게 되면. 네, 그쵸. crypto 욕구 탐욕 지수 지금 65 탐욕 지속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보실 수 있고 앞으로 알트코인 불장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6월 27일 오후 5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볼 밈코인은 네오페페인데 이게 네오페페가 무슨 코인이냐? 페페 제작진이 만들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엄청나게 오르겠죠. 아직 상장 전인데 상장하고 나면 엄청나게 오를 겁니다. 지금 계속해서 가격이 오르고 있어요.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는 소리죠. 지금 보게 되더라도 이 네오페페는 현재 네, 기대되는 코인 지금 2순위로 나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런 코인들을 얼른 얼른 조그만 소액 투자를 해가지고 네, 대박 기회를 노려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기회, 부자가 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가 있고 뭐 큰 돈 아니고 잃어먹어도 되는 돈, 막 10만원, 뭐 100만원 그 정도 투자를 가지고 네, 엄청난 수익을 노려보는 거죠. 네, 지금 보시게 되면 네오페페는 단순한 암호화폐 토큰이 아니고 이제 진정한 금융 자유, 탈중앙화 그리고 암호화폐 생태계의 변화를 위한 운동이라고 합니다. 중앙 집중식의 통제에 맞서는 혁명에 참여하고 전례 없던 이제 사전 판매 구조로 이제 선두에 설 수 있는 기회라고 합니다. 단계가 빠르게 진행되므로 네, 암호화폐 역사를 재편하는 데 참여할 역할을 확보하기 위해 빠르게 행동하라고 하네요. 네, 보면 이제 믿음직한 그런 감사 기관도 있습니다. 코인설트, 그 다음에 서틱, 그 다음에 사이버스코프, 유명한 코인 감사 기관이죠.
이런 프리세일 밈코인으로 이제 대박을 노려야 됩니다. 로또보다는 이제 프리세일 밈코인이다라고 볼 수 있고, 제가 이제 또 하나 이제 썰을 풀어드리자면 이제 프리세일 밈코인, 네, 제가 작년에 무댕을 샀습니다. 무댕을 100만원치 샀는데, 네, 프리세일이 끝나고 상장 후에 80배가 올랐습니다. 80배가 상장 후에 100만원 넣었으니까 8천만원이 좀 넘었을 거예요 아마도. 그런데 저는 빨리 팔았어요. 엄청나게 기분 좋다고. 근데 엄청나게 더 올랐어요. 10만 배 올랐습니다. 10만 배면, 10만 배가 올랐습니다. 10만 배. 1000만 퍼센트입니다. 1000만 퍼센트. 우리가 1000만 퍼센트는 못 먹어도 그 밑에까지 뭐 10,000% 그 정도 먹고 싶잖아요. 그쵸? 제가 8000%를 먹어본 입장에서 네, 엄청나게 더 오르더라고요. 그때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런 기회 절대 놓치지 말길 바라겠고, 저도 한 100만원치 또 샀습니다. 대박을 위해서. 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구매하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그리고 이제 보게 되면 무댕 차트를 좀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올랐는지. 네, 이거 무댕 차트거든요. 이제 무댕 차트인데 이게 가까이서 보게 되면 여기 이때 이제 2024년에 상장을 했어요. 네, 상장하자마자 이제 네, 조금 지나니까 1000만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1000만 퍼센트. 10만 배예요. 10만 배. 10만 배면 10만 원치 샀으면 100억이에요. 100억. 솔직히 이 정도까지 어떻게 가져가요? 조금만 이렇게 80%, 80배 오르면 팔아버리지. 안 그래요? 그쵸? 하지만 프리세일은 달랐다. 프리세일 기간은 달랐다. 그런데 네, 무댕보다 더 한 놈을 발견했습니다. 도그 위프엣이라는 코인인데 얘는 시가총액 현재 1조가 넘죠. 네, 바이낸스에도 상장되어 있고 지금 빗썸에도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런데 얘는 상장하고 나서 2천만 퍼센트가 올랐어요. 20만 배예요. 이런 게 프리세일 밈코인의 네, 그 세계입니다. 여기서 샀어도 460만 원 배입니다. 460만 배. 460만 퍼센트, 500만 퍼센트. 엄청나죠? 46,000 뭐 그러면 얼마죠? 몇 배죠? 계산도 안 되네요. 500만 배인가요? 그냥 5만 배네요. 5만 배. 46,000만 배. 엄청납니다. 저 정도까지는 제가 숫자가 너무 왔다 갔다 해서 전 팔아버렸습니다. 용기 있는 자만이 정말로 네, 크게 먹을 수 있다. 네, 부자가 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네오페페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구매하고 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2659-4904로 네오페라고 문자 주세요. 어떻게 네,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구매하는 방법이지 저한테 돈 달라는 소리 안 해요. 네, 100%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어요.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